네. 담고 그 다음에 젓가락으로 여기 맺혀 있는 부분을 풀어서 염료가 깨끗이 안에 스며들게, 그러니까 연하게 해서 여러 번 반복을, 저는 한 일곱 번에서 한 여덟 번 정도로 반복을 해서 염색을, 색을 내요. 얘를 털어서요. 이렇게 털어주고 여기다가 이제 옷걸이 같은 거나 나무젓가락으로 해서 이렇게 말려서 자연풍에 그늘에서 말려줍니다. 이게 제가 짠 게 팔사, 팔사거든요. 그래서 여덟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요. 오른올 네 개를 만들고 왼올 네 개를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오른올 지금 두 개를 만들고 있는 거고요. 심 있는 끈을 짜는 끈틀인데요. 여기 이 나무 토짝에다가 제가 이걸 갖다가 다시 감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처음에 배우면서 이 토짝에다 오른올 왼올을 다 써놓은 거거든요. 자꾸 이게 안 돼서. 그래서 오른올 두 개, 왼올 두 개, 오른올 두 개, 왼올 두 개 이렇게 해서 된 거고요. 그래서 하면서 약간씩 풀리면은 약간씩 감아주면서 오른쪽으로 두 번을 했고요. 이제 이거를 여섯 탑, 여섯 탑을 합한 거예요. 이렇게 한데 모은 다음에 이번에는 왼쪽으로 비벼줍니다. 이렇게 되죠. 묶어주고 있습니다. 묶어주면 다시 뒤집었을 때 이렇게 치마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. 당겨주고 될 것 같아요.